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뭐 자기소개 이거는 굳이 해야 되나 싶지만 그래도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워밍업으로 하나 해볼까요? 어떻게 하는지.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아, 떴어요? 안 떴어요? 아, 뒤를 보지 말라고 써있어가지고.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내 캐릭터는 하고 제가 왼쪽이나 오른쪽 손을 들면 된대요. 그래서 남자는 오른쪽. 뭔데? 아, 도대체 돌아서. 아, 규찌다. 괜찮은데? 이 정도는 뭐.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내 캐릭터는 규찌야. 이렇게 소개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치? 오케이. 자, 이제 저의 소개서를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세요. 난 뭐라는 소리를 자주 들어. 오른쪽. 뭔데? 아, <laughs> 이건 맞는 말인데? 난 센스 만렙이라는 소리를 자주 들어. 비웃는 것 같은데 누가? <laughs> 네, 다음 소개글 주세요. 요즘 좀 자신 있는 건 뭐뭐야. 아, 뭐 얼굴도 자신 있지만. 오른쪽. 아, 조잘조잘 토크 자신 없는데. <laughs> 아, 오늘의 TMI. 오늘의 TMI. <laughs> 아, 조잘조잘 토크를 잘하니까 오늘의 TMI를 얘기해라. 오늘의 TMI는 제가 아침에 엄마가 밥 해줘가지고 밥 맛있게 먹고, 그리고 엄마가 조기 구워주시고 김치찌개도 해주시고 두부도 해주시고. 야, 이게 반응 보면 누가 우리 엄마가 막 되게 <laughs> 엄청난 음식을 뭐 이 정도는 다 해주시지 않나요? 아, 아니군요. 다시 한번 어머니의 감사함을 느끼면서 아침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그리고 리허설 오늘 하면서 그 친구가 과자 사와가지고 과자도 먹고 공연 전에. 그거 말고 뭐 TMI가 있나?
어? 하나 더? 아, 굉장히 이 세 가지의 다들 이 원칙주의자들. 아, 하나 더. 그럼 뭐가 있지? 오늘 바지가 공연 시작 10분 전에 도착했다? <laughs> 아, 왜냐면은 이제 피팅을 다른 바지를 입었었는데 그게 약간 뭐라고요? 일어나 보라고? 내 바지. 이쁘죠? 네. 그래서 이쁜 바지를 입기 위해서 스타일리스트 누나가 손수 이렇게 막 제가 생각보다 바지가 막 사이즈가 맞는 바지 찾기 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수선을 하는데 누나가 되게 이쁘게 수선을 잘 해주셔서 공연 시작 전에 아무도 다급하지 않은데 혼자만 막 <laughs> 이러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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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쁜 바지를 입게 됐다. 그 정도? 네. 그리고 다음 소개글 주세요. 아, 내 단짝은 뭐뭐인 인스피릿 and 시민이야. 오른쪽. 오, 단합력 갑. 내 단짝은 단합력 갑인 인스피릿 시민이야. <laughs> 어떻게 단합 한번 볼까요? <laughs> 여러분들 아직 낮이라 성대가 깨어나지 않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단합을 위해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네, 김성규 사랑해를 외쳐볼까요? 단합이 안 될 것 같은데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김성규 사랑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합이 아주 좋네요. 네. 아, 확실하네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 소개글 주세요. 가수인 나에겐 무엇 무엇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가수인 나에겐 목소리가 중요하겠지. 오른쪽. 아! <laughs> 절대음감. 와, 저는 절대음감이 아닙니다. 어? 아, 그거. 이게 사실 이 놀이 아시죠? 절대음감 놀이. 근데 이게 실제로는 절대음감이랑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죠? 절대음감이란 것은 그 어떤 음을 들었을 때 그게 이제 상대적으로 뭐 도레미파로 따졌을 때 뭐 여기서 도를 시작해서 뭐 이거로 따지는 게 아니라 정확히 어떤 몇 옥타브 몇인지 아는 게 절대음감인데 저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게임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찰떡 꿀떡 콩떡. 오케이. 한 번에 해볼게요. 이거 어렵나? 찰떡 꿀떡 콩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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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떡 꿀떡 콩떡. 아, 어렵네. 어렵다. 아, 어렵다. 아, 어렵네. 이게 발음이 어렵네. 찰떡 꿀떡 콩떡 찰떡 꿀떡 콩떡 찰떡 꿀떡 콩떡. 아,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렵군요. 이거 잘하시는 분 쉽사리 나서지 않는군요. 알겠습니다. 다음 소개글 보겠습니다. 아, 올해 나는 어떤 표현을 많이 해보려고 해. 이건 왼쪽. <laughs> 뭐야? 목으로? 올해 나는 목으로 많이 뭐 표현해보려고 하고. 목으로? 아, 노래. 노래야 뭐 계속 하고 있는데 뭐. 네. 내가 왼쪽을 골랐는데 왜 <laughs> 목으로 아, 노래 한 소절이라도 한번 불러봐라 라고 하시는데 노래요? <clears throat> 뭘 불러드릴까요? 뭐라고요? 아? 힐링! 아, 이제는 사라질 시간들. 끝. <laughs> 아? 아, 목으로 많이 한다고? 아, 근데 이거는 왜, 뭐, 왜? 왜? 아? 이거는 뭐, 네. 아, 오케이. 알아들었지? 오케이. 아, 다 이게 마지막이었고 최종 정리된 저의 2024년부터 자기소개서를 <laughs> 아, 정리본이 있군요. 안녕. 내 이름은 안녕. 내 이름은 김성규. 난 센스 만렙이라는 소리를 자주 들어. 요즘 좀 자신 있는 건 조잘조잘 토크야. <laughs> 가수인 나에겐 절대 음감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노력 중이야. 내 단짝은 단합력 갑인 인스피릿 and 시민이라고 하는데 올해 나는 내 단짝들에게 모금 <laughs> 표현을 많이 해보려고 해. 그럼 2024년도에 김성규도 잘 부탁해. 오케이. 일단 자기소개서 하나 클리어했고요. <laughs>